평택시 오성면 고덕면 인근 주민들은 최근 농번기를 맞았음에도 극심한 가뭄과 메르스 두 가지로 사투를 벌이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축산분뇨 처리장 건설 관련 일방통행식 시행정을 더 이상 간과할 수 없어 지난 1일 늦은 저녁 긴급대책회의에 나섰습니다. 대책회의를 주관한 한금석 비대위 대표는 평택축산농협이 추진하는 오성면 축산분뇨 처리장이 기존 개발 행위에 대한 평택시 도시계획위원회 심의 기준을 충족시키지 못해 선정이 불가능한 상황이었지만 지난 18일 평택시가 추진 조건 충족을 위해 예외 조항을 추가하는 등 조례를 일부 개정하여 재추진을 강행하려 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역에 이러한 악취시설, 혐오시설이 들어올 수 없는 장소가 있습니다. 그 장소가 하천으로부터 50m 떨어지고 도로에서부터 50m 떨어진 지역에는 이러한 기피시설, 혐오시설 이런 것이 들어올 수 없게끔 안전장치를 해놨습니다. 그것은 뭡니까? 시민의 이런 강이 오염되지 않고 또한 그런 것을 막기 위해서 이런 조례를 안전장치를 해놓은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것을 평택시에서는 자기네들의 입맛에 맞게끔 다시 지역 주민들을 무시하고 6월 18일에 조례까지 바꿨습니다. 그것은 지역 주민들을 무시하는 처사라고.
그동안 오성면 고덕면 인근 주민들은 비대위를 구성해 오성면 안화리 진위천변 축산분뇨 처리장 사업부지 선정에 대해 수차례 결사반대 의지를 밝혀왔고 지난 4월 30일 비대위와 평택시의 면담이 성사되면서 당시 평택시가 시민들과 소통 없이 강행하지 않겠다고 약속하고 오성면 사업부지 선정을 취하한 바 있습니다.
지난 4월 말에 분명하게 부시장님과 또 산업국장님이죠. 국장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지역 주민들과 협의가 안 될 시에 때는 인허가를 일단은 취하를 하겠다. 시나 축협에서는 거기에 대해서 한마디 대화도 없었습니다. 만약에 그럴 경우 저희들을 지역 주민들 또다시 무시하고 인허가를 신청할 때는 저희들은 어떠한 희생이 따르더라도 저지하는 그런 집회를 꼭 가질 것입니다.
이로 인해 평택시와 오성면 고동면 주민과의 소통에 점차 청신호가 켜지는 듯 했으나 이후 평택시는 적절한 대화를 시도하지 않은 채 추진 조건을 맞추기 위한 예외 조항을 만드는 등 겉과 속이 다른 불신행정을 보여 오성면 고동면 주민들의 분노를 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나쁘다고 해서 반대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왜 반대를 하겠습니까? 언제 지역 주민들과 대화 한마디도 없이 이렇게 한다는 것이 잘못된 거 아닙니까? 또한 저희들이 아무리 목소리 높여서 해도 우리 평택시와 축협 언제 거들떠나 보고 있습니까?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평택시와 축협에서는 이 시설이 꼭 필요하다면은 저희 지역 주민들과 좀 충분한 대화를 한다면은 저희들은 언제든지 대화에 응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한금석 비대위 대표는 평택축산농협이 조례 개정에 맞춰 주민들을 무시한 채 인허가를 신청하고 평택시의 소통 없는 일방통행식 행정이 계속된다면 더욱더 강력한 방법으로 이에 대응하고 나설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평택시 관계자분 그리고 축협 충분하게 한번 저희들과 허심탄회하게 대화를 요구합니다.
YBC 뉴스 이인수입니다.